일본에서는 지금 우리나라보다 이 고령화가 훨씬 더 많이 진전이 됐죠. 훨씬 더 오래전부터 시작됐고 속도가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느리지만 진전은 훨씬 더 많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타나는 게 부동산 가격이 양극화입니다.
네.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아, 집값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집값이라는 개념을 국가 전체의 평균으로 보는 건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집값이라는 게 지방이 다르고 대도시가 다르고 대도시 내에서도 이 권역별로 또 달라요. 굉장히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집값이 하락한 거예요. 정말로 뭐 깡통집이라고 말하는 집들이 있거든요. 정말 딱 특히 단독주택 같은 경우 토지 가격의 가치만 살아있고 집값은 전혀 없는 거죠.
네.
그 주택 가치는 전혀 없고, 그리고 그 토지 가격 자체도 굉장히 하락하는 지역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게 특히 많이 나타나는 데가 대도시 주변의 베드타운들이죠. 일본이 이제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경제가 굉장히 호황일 때 90년대 초반까지 막 버블 경제라 그래서 굉장히 버블이 커지고 이러던 시기에는 대도시 주변으로 몰려드는 인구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네.
그러면서 대도시 주변에 베드타운들을 많이 만들었죠. 그래서 뭐 2시간씩 출퇴근하는 게 흔한 일이었고, 어렸을 때 보면은 그런 것들 많이 나오죠. 뭐 일본은 출퇴근 거리가 막 2시간씩 걸린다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그런데 그런 지역들이 그때 개발된 지역들이 지금 그 인구가 떠나질 않고 그대로 고령화가 된 거예요. 이렇게 되고 나면은 그 지역들은 신규 유입 인구는 거의 없죠.
네.
근데 그 사람들은 거기 원래 베드타운이고 뭐 2시간씩 출퇴근하다 보면은 집에 와서 뭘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주변에 문화 공간이라는 것도 없어요.
네.
정말 필수적인 시설밖에 없고 딱 집만 있고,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20대, 30대, 70년대나 80년대에 20대, 30대의 그 젊은 층들이 들어왔다가 이 층이 그대로 70대, 80대가 돼가지고 그 마을을 가보면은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있고 주변에 이제 어떤 뭐 편의시설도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에 집값은 엄청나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새로운 인구가 막 유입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심지어는 같은 도쿄 내에도 그래요. 그러니까 도쿄라는 도시 자체가 우리는 서울 그러면은 아, 서울은 그래도 다 북적북적하죠.
네.
근데 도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서울보다 훨씬 크죠. 한 2.5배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와중에 보면은 어디 산골도 있어요. 그리고 왜 세상에 이런 도쿄가 다 있나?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도쿄는 롯본기, 뭐 신주쿠 뭐 이런 데잖아요. 근데 가보면 도쿄인데 완전히 산악 지역에 들어가 있는 어디 이상한 데가 있어요.
네.
그리고 거기서는 나오려 그러면은 또 이 교통편이 굉장히 불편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다들 차를 가지고 이제 출퇴근하지는 않거든요. 그 차 소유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 주차장을 갖다가 보유해야 되고 이게 허가제가 돼 있기 때문에 또 차로 출퇴근하기도 어렵고, 그러면은 거기서 도심으로 나오려면 그 지하철을, 전철을 타는데 전철을 타는 데까지 가는 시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고, 전철도 배차 간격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촘촘하게 있지도 않고, 또 전철기 교통비도 굉장히 비싸죠, 일본은.
그 갈아타는 시간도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막 맞춰서 가야 돼요. 이러다 보니까 그런 데는 주거 조건이 굉장히 나쁩니다. 그래서 뭐 30평짜리 집인데 1,000만 원 이하 이런 집들이 도쿄 안에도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걸 보고서 와, 도쿄가 집값이 싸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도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도쿄가 아닙니다. 오히려 거꾸로 도쿄 중심지로 가면은 부동산 값이 더 올랐어요, 지금은. 근데 이거는 뭐 이제 그 출생률하고는 조금 다른 얘기인데 요새 이제 엔저가 심하다 보니까 외국에서 또 자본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도쿄 부동산 가격이 더 올라가게 됐어요. 이게 그래서 이 부동산이라는 거 자체는 꼭 그 어떤 인구만 가지고 생각할 게 아니거든요. 인구 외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금리 영향도 있고 요새 또 이제 일본의 금리가 워낙 싸고 그러다 보니까 해외 자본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다 뭉쳐지는 건데 지금 도쿄에서는 보면은 출생률이 저하되면서 완전히 깡통집도 생기는 거, 그러니까 이 깡통이라는 표현이 너무 거친 표현일 수는 있는데 정말 집값이 폭락한 지역도 있고 그 다음에 오히려 중심지로 오게 되면은 더더욱 그 가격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죠. 더군다나 거기가 우리나라에 비해서 이 아파트보다 주택 비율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본도 물론 아파트가 많지만 우리나라보다는 적어요.
네.
사실 우리나라가 좀 특수하죠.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 단독주택 같은 경우 이제 그 고령층이 돌아가셨는데 그 지역이 인기가 없는 지역이다. 정말 아까 말한 그 슬럼화된 지역이라 그러면요. 그 집은 그대로 빈 채로 남게 돼요. 왜냐하면은 그거를 상속받는 것보다 상속을 포기하는 게 차라리 나은 거예요. 세금 내고 뭐 이러고 하고 나면은 그 땅이 팔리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담 때문에 아예 상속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그럼 전혀 공터가 되는데 그 빈집을 그대로 놔두게 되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뭐 노숙자나 범죄 관련된 뭐 불량 청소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들게 되면서 그 지역의 치안도 나빠지고 정말로 슬럼화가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니까 그 문제 때문에 일본에서도 상당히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요즘 많이 나오는 게 고민가 재생 사업이라는 거를 해요.
아, 네.
예, 이게 뭐냐면은 그런 집들이 많이 있으면 그걸 갖다 사들여서 이걸 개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부는 공공시설로 쓰죠. 주민센터 같은 걸로도 쓰고 아니면은 뭐 숙박시설로 이제 전환하기도 하고 요 개발에 이제 참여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물론 당연히 부동산 회사가 제일 많은데 그 외에 보면은 철도 회사도 거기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투자를 많이 해요. 그래서 싼 값에 매입해서 그걸 뭐 숙박시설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게 아예 이제 시골에 있으면 또 귀농시설로다가 이제 젊은이들 취향에도 좀 맞출 수 있게 젊다 그래도 뭐 이제 한 뭐 50대 이상이 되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 취향에 맞출 수 있게 하고 또 은행도 거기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규모가 엄청나요. 현재 한 1조 8천억 엔. 그러니까 이게 환율을 만약에 100원, 좀 낮긴 한데 100원으로 이제 편의상 계산하면은 100조가 훨씬, 그러니까 180조 정도? 엄청난 규모의 시장이 형성이 된 거죠, 이미.
도쿄역 근처나 아자부다이 힐스나 뭐 이런 재개발 지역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거는 인구 문제에 있어서 어떻게 이해를 할까요? 인구 외의 요인들이 많이 작용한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그렇죠. 예, 그건 인구 외의 요인들이 많이 작용했고요. 특히 요즘에 그거는 이제 환율하고도 많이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 자본이 보기에 도쿄는 여전히 매력적인 도시고 세계의 중심 도시 중에 하나인데 그 금리 때문에 이제 여러 그런 문제 때문에 환율이 떨어지니까 이게 저평가로 보이는 거예요. 엔저 때문에. 그러니까 외국 투자자가 보기에, 미국에서 보기에 일본 집값이 많이 내렸네가 되거든요.
네.
그리고 저 현재의 그 엔저라는 게 과연 계속 지속이 될지 아니면 또 나중에 한 10년, 20년 지나면 또 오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냥 그렇게 되면 장기적으로 투자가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오르게 되고. 근데 제가 그 부동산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느끼는 게 사람들이 부동산 그러면 어떤 권역으로 이렇게 범위로 봐요. 아, 이 지역은 어떻고 이 지역은 어떻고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는 개념은 바꿔야 돼요. 선으로 봐야 돼요.
네.
전철역이 어떻게 들려 있냐. 그러니까 동중심으로 들어오는 이 노선도하고 어떻게 연결이 돼 있냐지 같은 권역인데 예컨대 아까 일본에서도 그 같은 도쿄 내에서도 어떤 산골짜기도 있거든요. 그런 데에서도 딱 역 앞이면은 그래도 거기는 거래가 됩니다.
네.
근데 거기서 걸어서 올 수 없고 뭐 한 번 버스를 한 서너 정거장 타고 와야 된다. 걸어서 오기에는 막 20, 30분 이상 걸리는 거리다 그러면은 특히 고령자들은 그 다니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심지에서 거리상으로는 비슷한데 어느 지역은 그래도 괜찮고 이제 땅값이 많이 안 떨어지고 유지가 되는 반면에 어느 지역은 확 떨어지는 지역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거의 대부분이 교통하고 관련이 돼요. 교통이 발달해 있다 보면요. 도심하고 왔다 갔다 하기 편하면은 그 지역에 다른 시설들이 생기게 돼요. 뭐 문화시설도 그렇고 아니면은 뭐 먹거리도 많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그쪽 지역 자체가 자생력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거기에는 젊은 사람도 유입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권역계 범위를 갖다가 동그랗게 잡을 게 아니라 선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네.